빼는 건 죽을 만큼 어렵다. 하지만 이보다 더 어려운 것이 있다.
고생고생해가며 정말 어렵게 빼서 그냥 이 상태로 쭉 갔으면 좋겠는데 조금만 먹어도 다시 늘어나니까.
매일 운동하고 식이요법하고 해서 간신히 뺐는데 잠깐만 방심하면 다시 찌더라고요.
빼는 것보다 유지하는 것이 더 어렵다. 정말 웬만한 노력으론 유지하기 어렵다는 몸매와 체중. 그렇다고 굶으시겠습니까? 1년 365일 매일 스트레스 받으면서 먹겠습니까? 이제 매일 저녁 한 번, 기름진 식사 때에는 한 번 더 감비환. 적절한 운동과 적당한 식이요법에 감비환도 함께하십시오. 경희대 한의학 박사 출신 한의사 세 분이 오랜 경험과 연구를 통해 원활한 배변과 한국인에게 딱 맞는 체지방 관리를 목표로 성분 배합 개발했습니다. 한국인의 주 섭취원 탄수화물. 에너지로 사용하고 남은 탄수화물은 지방으로 전환, 복부에 차곡차곡 체지방 형태로 쌓이게 됩니다. 하지만 감비환의 HCA 성분은 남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 막아줍니다. 또한 알로에 무스바바로인 성분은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도와 노폐물 배출에 좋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탄수화물을 섭취해도 지방으로 저장되지 않으니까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체지방 감소, 복부 피하지방 감소, 내장지방 감소까지 돕는 것으로 인체시험 결과 확인된 HCA 성분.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알로에 무스바바로인, 이 모두를 감비환에 담았습니다. 체중관리, 몸매관리, 이제 감비환과 함께하십시오. 빼는 것보다 더 어려운 몸매 유지, 체중 유지. 이제 굶거나 먹는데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대신 식사 전 감비환만 기억하세요. 경희대 한의학 박사 출신 한의사 세 분이 오랜 경험과 연구를 통해 원활한 배변과 한국인에게 딱 맞는 체지방 관리를 목표로 성분 배합 개발했습니다.
감비환의 HCA 성분은 우리가 섭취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되는 것을 막아주고, 알로에 들어있는 무스바바로인 성분은 장내 노폐물인 대변을 원활하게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체지방 관리나 체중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어렵게 다이어트한 몸매를 유지하고 싶은 분들, 항상 살찔 것 같아 걱정하는 분들, 회식이 많은 직장 남성, 항상 몸매 관리를 생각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감비환! 이제 감비환과 함께 즐겁게 식사하십시오. 식약청의 건강기능식품으로 품목 신고. 매일 저녁 식사 전 한 번, 기름진 식사 때는 한 번 더. 감비환을 드시면 체지방 감소를 통해 체중 유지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와, 맛있겠다. 응?
여기 음식 잘하더라고.
아니 근데 여배우들 이렇게 막 먹어도 돼? 몸매 관리 안 해?
아유, 관리하죠. 그러니까는 음식 먹기 전엔 이렇게 여기 딱 이렇게 감비환을 먹잖아요.
어? 어머, 나도 감비환 먹는데.
어? 나도 이거 먹는데?
에?
선배님도요?
선배님도요?
어, 나도 요새 자꾸 배가 나와서 아, 이거 먹으니까 진짜 좋더라고.
식사하면서 관리하는 데는 감비환이 딱인 것 같아요.
더 좋은 건요, 이거 먹으면서 화장실 가면 얼마나 시원한지.
<laughs>
<laughs> 맞아, 진짜 좋더라고.
그러고 보니까 우리 완전히 감비환 패밀리다, 패밀리.
그러게.
<laughs>
체지방 감소, 복부 피하지방 감소, 내장지방 감소까지 돕는 것으로 인체 시험 결과 확인된 HCA 성분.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알로에 무스바 바로인, 이 모두를 감비환에 담았습니다.
첫째, 감비환을 먹으면 배변 활동이 원활해집니다.
원활한 배변을 위해 도움이 필요하세요? 그렇다면 감비환을 드셔보세요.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알로에 무스바 바로인 성분을 감비환에 담았습니다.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루를 상쾌하고 시원하게.
둘째, 감비환을 먹으면 운동과 함께 정상적인 식사를 하면서도 체중 관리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굶는다고요? 그러지 마세요. 대신 감비환 다이어트를 드셔보세요. 한국인의 주 섭취원 탄수화물. 에너지로 사용하고 남은 탄수화물은 지방으로 전환, 복부에 차곡차곡 체지방 형태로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감비환의 HCA 성분은 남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 막아줍니다. 하루 한 번 저녁 식사 전엔 감비환. 적절한 운동과 적당한 식사, 그리고 감비환을 함께 드셔보세요. 먹으면서 조절하니까 건강까지 보너스.
저는 열심히 다이어트해서 살은 뺐는데 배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한때는 정말 시원하게 쾌변하는 게 소원인 적도 있었어요. 근데 감비환 덕 많이 봤어요. 지금은 하루에 한 번 거의 매일 시원하게 보니까요.
주변에 살을 뺐다가 다시 찐 사람 엄청 많잖아요. 저도 요요가 올까봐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그래도 항상 걱정이에요. 그래서 선택한 게 감비환인데 지금까지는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체지방 감소, 복부 피하지방 감소, 내장지방 감소까지 돕는 것으로 인체 시험 결과 확인된 HCA 성분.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알로에 무스바 바로인, 이 모두를 감비환에 담았습니다. 체중 관리, 몸매 관리, 이제 감비환과 함께 하십시오.